2분의 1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먼저. 자, 첫 번째 찾아야 되는 건 점근선 뒤에는 마이너스 1이라고 했고요. 자, 지수함수를 찾는 방법은요. 먼저 요 지수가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1이죠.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2분의 1의 0제곱 1이니까 1, 1 빼기 1, 마이너스 1,0을 지나면서 이게 정점입니다. 2분의 1이니까 증가 감소요? 감소하는 모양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그쵸? 자, 그래프 그렸어. 모든 사분면을 지납니까? No. 1사분면 안 지나. 점근선 y는 마이너스 1? 오케이. 자, 이 x-1 그래프를 원점 대칭한 건가? 원점 대칭해보지. 원점 대칭하면 y를 마이너스 y, x를 마이너스 x 대입하는 거죠. 마이너스 곱해주면 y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. 그쵸? 요거 마이너스 묶어주면, 저 위에 쓸게요. Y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2의 마이너스 1제곱은 2분의 1. 이렇게 됐어. 어디가 달라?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다르네. 그죠? 그럼 얘는 맞아 틀려? 틀렸고요. 그죠? 자, 2분의 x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, x 대신에 x 플러스 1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, y 대신에 y 플러스 1 이항하면 마이너스 1. 오케이. 맞는 건 뭐야? 니은과 리을이 답이네요. 그죠?